아, 러비티 오늘 내 사물함을 구경시켜줄게. 아어 여기가 나의 사물함. 아고 아, 아, 있는데. 그러니까 짜 저... 아. 아, 금어 너무 무서웠어 들어가 봐. 아니야 난 괜찮아. 근데 는 네, 아니야 그래, 난 괜찮아. 포들어 아니야 난 괜찮아. 대고, 대고, 아, 아, 어, 네. 아, 아그 다음에. 응. 아 구정모 뭐해! 아. 아. 아, 진짜. 구정모 구정모가 <laughs> <laughs> <너가> 있어. 구정가어맞정야 <laughs> <있어. 너가> <laughs> 그럴 그래? 그래 그래 사람이 아니야. 정모형 <laughs> <동호형>, 그럴 <그래 웃음> 사람이 아니야. <laughs> 너,